그런데 이토록 소중한 서식처이자 아름다운 내성천이 심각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. 물과 함께 흐르며 그 많은 생명을 품어주던 모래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데요. 내성천에 벌어지고 있는 변화를 카메라에 담아온 박용훈 씨. 이곳에 지난 십 년을 지켜본 목격자이자 관찰자였습니다. 매년 같은 장소에서 같은 구도의 사진을 찍어온 이유.
작업이 정확해야 되니까는요. 전에 찍은 지피에스 좌표 갖고 일단 그 지점 가서 다시 확인을 할 겁니다. 이천십구 년 삼월에 찍은 사진인데요. 어, 그, 어, 완전히 돌밭이 됐거든요.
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융단처럼 펼쳐져 있던 모래톱이 감쪽같이 사라지고 무성한 풀숲이 돼 있었던 것이죠. 흘러온 지난 시간보다 최근 십 년 동안 더 많이 변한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? 이젠 강에서 뛰놀던 그 행복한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더 이상 들리지 않습니다.
이 사진은, 어, 십 년 전에, 어, 이곳에서 찍은, 어, 사진입니다. 지금은 그 어느 곳에 가도, 아, 이런 아름다운 모래톱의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어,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, 어, 모래는 사라지고 굵은 자갈들과, 어, 그리고, 어, 풀나무들이, 어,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.
어, 여기 이렇게 보면 전혀, 전혀 이질적인 강의 모습이죠. 어, 십 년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모습. 원래 이 안쪽으로는, 어, 바로 판판하게 물길이 있었는데 지금 물길도 다 사라졌죠. 물길이 양쪽으로 되게 좁게, 어, 변했고 가운데는 완전히 버드나무 숲으로 바뀌었습니다.
모래가 사라지고 숲이 된다는 것은 단지 풍경의 변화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. 모래를 무대로 살아온 생명들에겐 생존에 대한 위협이죠.